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. 제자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는 또한 이 말세의 시대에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고 온전히 믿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